다시 그려야겠다.
근데 이거 봐요. 이거.
아, 저기 나왔네. 저기. 이. 급변경. 지호야.
있는데요. 저 이거 다 갖다 놓고 있었는데.
아니야.
어디 있어요?
있어요. 아, 이거 이 도장 뭐야? 야, 나 이거 찍어볼래. 그거 어디 갔어?
그거 돼지.
그래.
아! 어.
괴롭히는 거 즐기니?
아니, 이거 뭐야? 재민아, 이거 정답 뭐야?
왜? 왜 내년에 생각해 이라고 생각하면?
어머나. 이거 뭐예요? 네?
서씨, 서씨.
서씨가 뭐예요?
그 데모노서스에 나오는 까마귀?
있죠?
그럼.
쌤, 저 이거 해보면 안 돼요?
응?
이건 제가 하면 안 돼요?
아, 거기 있었구나.
네, 이거 제가 할래요. 자, 어떻게 해요?
먼저 밑그림을 그리라.
저한테 귀속말로 제가 먹었습니다.
그래요?
물어보세요.
진짜로 너 숨어 있는 시기하고 어디 있는 거 있어?
어?
이걸 파요?
음.
어떻게 파요? 이 어느 부분에 파야 돼요?
바닥을 파.
여기?
곰돌이 빼고 파. 돌아다니면서 하지 말고 자리에 앉아서 해라. 예. 앉아서도 다치면서 이마 자식아.
쌤, 이거 어디 있어요? 아, 쌤,
네, 먼저 했어요.
제가 먼저 했어요.
자리 정리 끝난 사람들은 뒤버도 반납하고 와. 깨끗한 종이에 모아서 찍을 거니까 가지고 있고.
그럼 찐이야 그거? 진짜
쌤, 저 다 했어요.
찍어보세요.
돼요.
응?
어? 이게 아닌데? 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쌤, 이거 뭐 같아요?
응?
이거 뭐 같아요?
뭐가?
이거 뭐 같아요? 잘 그렸죠? 쌤 가지세요.
3시 10분. 아, 3시. 3시.
쌤, 지우개 다 버려요?
어? 야, 작살내라.
아니, 안 되잖아.
대단하다.
아니, 안 되잖아.
쌤, 안 돼요?
응? 야, 그렇게 푹푹 찔러대니까 임마 손가락이 다치지요. 칼에 대한 두려움이 또 없구나. 여기 일반 쓰레기 갖고 와.
아까워.
아까 흘린 거 빗자루 저 쓰레받게 들고 여기만 여기 좀 흘린 거 네가 흘렸잖아. 뭘 아니야. 대놓고 거짓말 할 거야?
어디 있어요?
여기 한번 열어보실래요? 얘들아, 자기 주변이랑 책상 위에 좀 깨끗하게 닦아줄래? 얘들아, 자기 주변이랑 책상 위에 좀 깨끗하게 닦아줄래?
다 했는데요.
제일 더러운 사람 남아서 청소해도 돼? 청소해도 돼? 갖고 있어봐. 마지막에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보게.
갖고 있어요?
어, 기다려.
쌤, 여기도 제가 치워드릴게요.
물티슈 없는데?
쌤, 여기도 치워. 상장 없어요?
상점?
상장. 벌점 상태라든지.
우리 박수현 양은 입만 다물고 있어서도 입을 연게 좀 쳐가지고.
이 다음 안 주실 거잖아요.
밟지 마. 선생님한테 그건 위험해. 아니, 뾰족한 것도 있고 그래서 다쳐. 아유, 물어보고 좀 해라. 피처 쫄린 다음에 물어보지 말고. 아유.
아, 진짜.
지호야, 지호야.
아니 쌤, 나와 있는 쓰레기 넣은 건데 이게 잘못된 건가요?
어? 잘못했대?
나와 있는 쓰레기를 넣었는데 잘못된 거예요?
우리 너의 이름을 불러보고 싶었어. 지호야.
야, 너 지금 많이 난 지금 있다. 아니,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쓰셔요.
아니, 연필 왜 버렸냐, 임마. 누가 그랬어? 일단 왜 그랬어?
홍대 여기 보이죠?
어?
그니까요. 아니, 이거 막 꾹꾹 찌르다가
쌤, 쓰레받이 안에 남아있는 쓰레기를 털어낸 게 잘못이에요?
제가 열심히 하는데 자꾸 제가 열심히 쓰레기 이거 떨어지니까 비닐 정리하고 있는데 이런
응.
어이가 없어요.
뭐? 지가?
그니까 얘가 비닐을 막 이렇게 했다니까.
너는
어?
탈퇴해야 돼요, 탈퇴. 받을 데가 없어.
참 잘 아는구나.
연예기생 동아리 가고 싶은데.
어? 너네 집만 오케이 하면 난 너를 언제든지 놔줄 준비가 돼 있단다. 한번 여쭤봐. 선생님, 저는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연예기생 그거보다 영어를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제 편의점이 잘 몰라요. 그럼 동원장 다 모르지. 아, 나도 그러면 뭘 잘 모르는데. 동원이 스타일이에요. 쌤, 저도 이렇게 안 했는데?
내야지. 아유.
야, 없어졌어. 야, 진짜 어디 갔냐? 아니, 그러니까. 아, 네.
왜? 뭐라고?
아, 네, 성재가 망쳤어요.
박사님 장갑 이런 거 다 여기 넣어놨어요.
왜?
몰라요.
꺼내줘. 아이고, 대충 그만합시다.